그 민언련을 들어야 되는데 민생경제연구소 말고 민언련 계세요. 아, 네네. 아이고 어떡해요. 그래서 저희 간사님이 들 건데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가운데 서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저희가 잡을게요.
선생님께서 제 옆에 서주시면
가운데로 가서 서시면 됩니다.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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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발, 발, 발. 여기쯤 오셨나? 예, 약속한 1시 반이 되어서요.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민생경제연구소 그리고 민주언론시민연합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가 오늘 2시에 원래 열릴 예정이던 언론중재위원회에 조정신청 기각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자분들 아마 들으셨겠지만 전광훈 측이 15개 언론사에 1천만 원의 손해배상과 정정보도 청구를 했는데 오늘 그 조정 신청을 취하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언론사 입막음용 손해배상을 청구한 전광훈 일당을 규탄하고 이진숙 방통위가 전광훈 사기폰을 즉각 제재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예정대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기자회견 참석하신 분들 오늘 다 발언을 하실 예정이어서 따로 소개는 드리지 않고 기자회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발언입니다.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 어떻게 열게 됐는지 취지와 경과에 대해서 참여연대 합동사무처장인 김은정 처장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여연대 협동사무처장 맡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저희는 오늘 전광훈 목사의 언론 탄압 시도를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무려 15개 언론사에 각각 1천만 원의 손해배상과 정정보도를 요구하며 언론중재위에 조정 신청을 냈지만 결국 조정 심리를 앞두고 스스로 취하했습니다. 만약 자신이 떳떳했다면 언론중재위를 통해 보도의 정당성을 다투면 될 일이었습니다. 심리 직전에야 신청을 거둔 것은 이번 조정 신청이 애초부터 무리한 시도였음을 스스로 드러낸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미 제기된 조정 신청 자체가 언론을 위축시키고 입을 막으려는 노골적인 협박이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언론의 정당한 문제 제기를 허위로 몰아붙이는 행태는 결코 용납돼서는 안 됩니다. 시민들에게 이번 사안은 굉장히 분명합니다. 전광훈 목사가 알뜰폰 사업의 홍보와 가입 독려에 나섰고 가족이 다수 지분을 갖고 있는 정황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알뜰폰의 취지를 왜곡한 채 오히려 고가의 요금을 먹이고 그 돈을 자신의 정치 활동을 위한 수단으로 쓰려고 했다라는 점은 여러 정황과 본인의 발언을 통해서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이러한 시민단체의 활동을 보도한 언론에게 형식적인 이유를 내세워 자신은 무관하다고 책임을 회피하고 오히려 언론을 상대로 거액의 배상 청구를 던졌습니다. 사실을 외면하고 문제를 제기한 언론을 되레 공격하는 것은 시민을 두 번 기만하는 행위입니다. 언론은 시민의 눈과 귀입니다. 또 소비자 피해를 드러내고 알 권리를 보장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만약 언론이 시민사회 활동을 보도하지 않았더라면 시민들은 여전히 알뜰폰이 사실상 사기폰이다라는 사실조차 모른 채 속고 피해를 입었을 수도 있습니다. 조정신청을 통한 언론 재갈 물리기는 곧 시민 전체를 향한 협박이었고 다행히 취하되었지만 그 시도만으로도 심각한 언론의 자유침해 행위입니다. 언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 피해는 시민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소비자들이 잘못된 정보에 의존해 선택을 강요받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방통위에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방통위가 아무런 제재 없이 시간을 끌고 있는 그 무책임한 태도가 결국 전광훈 측이 언론을 상대로 뻔뻔한 공격을 감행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방통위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전광훈 목사 일당의 사기와 불법 영업에 대해서 응당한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방통위에게 주어진 기본 책무입니다.
언론의 자유는 개인의 사익이나 정치적 야욕을 위해 거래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참여연대는 민주사회를 위협하는 언론 탄압 시도를 단호히 막아내고 전광훈 목사의 알뜰폰 취지를 왜곡하는 사기 영업 행위에 대해서도, 그리고 극우적 정치 장사의 꼬리를 끌어내기 위해서라도 계속해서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언론중재위원회의 조정제도는 언론의 불법부당한 보도로부터 국민들을 지키기 위한 제도입니다. 자신의 불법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무마하기 하기 위해서 언론사에 재갈을 물리는 제도가 아닙니다. 언론중재위원회의 조정 제도의 취지, 그리고 이번 사태가 얼마나 문제인지에 대해서 민주언론 시민연합의 신미희 처장님께서 이어서 발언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민주언론 시민연합 사무처장 신미희입니다. 극우정치 정점에 있는 전광훈 목사는 그간 우리 사회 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부적절한 행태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켜왔습니다. 내란 정국에서는 구속된 윤석열을 서울구치소에서 데리고 나와야 한다고 교사하고 법치에 따른 올바른 법 집행을 방해하는 행위를 국민 저항권이라며 노골적으로 내란 선동을 부추겨왔습니다. 그가 무법천지마냥 활개를 칠 수 있던 것은 애국시민이라 이름 붙인 시민들의 헌금을 종잣돈 삼아 문어발식 사업으로 벌어들인 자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전광훈 유니버스라 불리는 그의 핵심 사업체의 알뜰폰 통신사 운영사인 더 PNNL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광훈 알뜰폰으로 불리는 퍼스트 모바일 역시 전광훈 목사의 가족, 측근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으며 기부 요금제를 통해 가입자들로부터 폭리를 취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참여연대와 민생경제연구소가 지난 4월 100만 원 연금 지급을 약속하는 허위과장 광고로 가입자를 모집하고 영업정지 처분 후에도 영업을 지속하는 등 퍼스트 모바일의 불법 영업을 방통위에 신고했습니다. 방통위가 퍼스트 모바일 사무실과 유통점을 현장 조사하는 등 사실관계 파악에 나섰다고 밝혔으나 이후 어떤 조치도 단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본인 소관이 아니라고 회피까지 했습니다. 거짓과장 광고 실태조사는 공정위, 약관 요금 관련은 과기부 소관이라는 주장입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국민들의 대표적 통신수단인 이동통신정책 소관부처가 어디입니까? 방통위입니다. 방통위가 전기통신 사업자에 따른 금지 행위 등에 대한 실태 조사를 하고 공정위와 과기부 등 유관부처와 협의가 필요하면 사업자 등록 취소 등 더욱 엄정한 조치를 내려도 모자릅니다. 하지만 방통위는 전광훈 사기폰의 불법 영업을 계속 방치하면서 소비자 보호라는 본연의 직무를 유기하고 있습니다. 방통위는 2인 체제 위법적 의결로 국회로부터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탄핵되는 사태까지 일어났습니다. 지금 사실상 1인 체제 방통위는 식물위원회가 되었습니다. 방송의 자유와 공정성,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할 방통위원장이 보수의 여전사를 자처하며 언론 장악에 앞장서는 상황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 독립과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더 나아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무능한 이진숙 위원장은 사퇴밖에 길이 없습니다. 현재 국회에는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설치법이 상정돼 있습니다. 이 법이 본회의를 통과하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정무직이 자동 면직이 됩니다. 이진숙 위원장이 하루빨리 면직되고 방통위가 정상화되어 이러한 불법 사기로부터 소비자와 국민들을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에게도 경고합니다. 전광훈 목사의 이러한 언론 대응은 정당한 언론의 취재와 비판을 손해배상 정정보도 청구 등으로 막기 위한 전략적 봉쇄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언론중재 제도는 언론 보도로 피해를 본 시민들의 구제책이지 자신의 불법 행위를 감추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비판적 언론사와 기자를 향한 명문 없는 재갈 물리기 대응을 당장 멈추십시오. 언론의 입을 봉쇄할 시간에 대국민 사기에 가까운 전광훈 알뜰폰 사업을 철회하고 그간 피해를 끼친 소비자들에게 사죄하고 법적 책임을 달게 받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비가 오는 관계로 바로 다음 발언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발언은 저희 민생경제연구소의 안진걸 소장님 모시고 네, 규탄 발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유 우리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빗속에서 취재해 주시는 우리 기자님들 고맙습니다. 현재 우리 안진걸 TV에서도 생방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민국이 세계 모범 민주국가이고 또 우리 국민 주권정부도 들어섰고 또 우리 국민들의 힘이 얼마나 셉니까? 그런데 이 전광훈 사기폰, 알뜰폰 사기사건 이거 하나를 해결 못하고 있고 이거 하나를 방통이든 소비자원이든 총리시든 국민권이든 어디 하나 나서서 제대로 지금 처리가 안 되고 있다는 게 너무 답답합니다.
자, 우리 국민들 의견이 이런 거 아닐까요? 전광훈이고 전한길이고 이진숙이 제발 공론의 장에서 사라져다오. 어떻게 국민의 열세로 이진숙이 매일매일 월급을 받고 있으며 전광훈 같은 내란 선동권, 사기꾼, 사이비 종교꾼이 어떻게 이렇게 지금도 주말마다 도심을 더럽히면서 판을 치고 있는 것인지, 도대체 뭐 하는 것인지, 왜 이런 자들 하나 제대로 처벌하고 공적 영역에서 축출을 못하는 것인지 너무 답답합니다. 지금은 방통위의 비호를 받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 시민들께서 더 힘을 모아서 이진숙도 몰아내고 전광훈도 몰아내고 극우 극단 폭력 선동 이런 자들도 몰아내는 그런 활동을 더 가열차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빗속에서도 우리 중요한 기자회견 준비해 주신 참여연대와 민언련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 민생경제연구소도 안진걸TV도 이진숙과 전광훈이 동시에 축출되는 그날까지, 그리고 그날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앞당기기 위해서 더 가열차게 열심히 투쟁하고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조선일보 폐간 시민실천단에서 활동하고 계신 송환웅 선생님, 이필립 선생님, 그리고 영성태 선생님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시간 관계상 발언을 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기자회견문을 준비를 했습니다만 기자회견문은 서면으로 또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대신 저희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고 기자회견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구호는 끝에 네 글자를 크게 세 번 따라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광훈의 언론사 입막음용 손배 청구 규탄한다! 이진숙 방통위는 전광훈 사기폰 즉각 제재하라! 국민 보호 책임 망각한 이진숙은 즉각 사퇴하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전광훈의 언론사 입막음용 손배 청구 규탄한다! 이진숙 방통위는 전광훈 사기폰 즉각 제재하라! 국민 보호 책임 망각한 이진숙은 즉각 사퇴하라! 예, 비 오는 와중에도 오늘 기자회견 참석해 주신 분들 그리고 기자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진숙 방통위가 빠르게 전광훈 사기폰 제재할 것을 촉구합니다. 만약 하지 않겠다면 빨리 해체를 하든지 사퇴를 해야 되든지 결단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 단체들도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아이고, 갑자기 비가 와서.
그러니까 그 참여연대 기자회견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저희가 기자회견한 걸 보도한 언론사들을.
오랜만, 오랜만.
안사님 일단 방송 끌게요.
아니요.
끄지 마요. 비 와가지고.
아, 이거 안진걸 TV구나.
네. 자, 비가 와도 안진걸 TV는 현장으로 계속 달려갑니다. 어제는 KT 앞에서 KT의 소액결제 해킹 사건 강력 규탄하고 김영섭 KT 사장의 퇴진을 촉구하였습니다. 오늘은 전광훈 알뜰폰, 사기폰, 폭리폰 규탄하고 이를 비호하고 아무 조치하지 않는 이진숙의 동반 사퇴도 촉구하였습니다. 전광훈, 전한길, 이진숙 이런 사람 진짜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다. 많은 애청자들도 그러시죠? 오늘 빗속에서 우리 안진걸TV 덩디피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참여연대 또 민생경제연구소 일꾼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나가는 또 시민들께서 인사를 해주십니다. 자, 비가 오는 관계로 이렇게 마치고 오늘은 이제 안진걸TV는 추가 방송은 없습니다. 없고 수요일날 11시에 딜사이트 경제TV. 안녕하세요. 어머니 고맙습니다. 내일 11시에 딜사이트 경제TV 출연하고 또 목요일날은 아주경제TV 단독 인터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아, 목요일은 또 매불쇼를 가는 날이기도 하죠. 여러분 안진걸TV 더 열심히 일하시도록 구독, 좋아요, 홍보하기, 시청하기, 후원하기 항상 함께해 주시길 감사드립니다. 예. 다시 한번 참여연대 한 달에 10,000원씩 후원회원 가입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안진걸TV 현장 방송 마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